여러분 안녕하세요. 플니샘입니다. 이렇게 어두운데 제가 영상을 켜서 깜짝 놀라진 않죠. 이게 라이브가 아니니까. 새벽 1시 좀 넘었고요.
머리를 원래 이렇게 똥머리를 묶고 있었는데 잠도 안 오고 해서 영상을 찍어볼까 하다가 머리를 풀었어요. 머리를 풀었는데 좀 이렇게 부해졌어요, 머리가. 생머리임에도 불구하고 사실 생머리라고 하기에는 양심이 찔리는 게 눈썹을 살짝 그렸고요. 틴트를 좀 발랐습니다.
영상을 킨 이유는 제가 휴학을 했어요, 여러분. 요즘에 이런저런 일도 많다 보니까 감성이 팍 터지는 거 있죠. 그래서 휴학을 한 이유와 이제 앞으로의 계획을 설명해 드리려고 영상을 켰으니 이제 언제 될지 모르겠어요.
조명은요, 뭐냐면 지금 조명은 이거예요.
우선 제가 휴학을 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제가 이렇게 다 적어놨거든요. 영상을 막 찍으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나름 대본 같은 것도 짜놨답니다.
한번 이거 아니야.
말씀드릴게요. 일단 제가 휴학을 한 이유는 세 가지가 있어요. 먼저 직업을 대할 준비. 일단 저는 내년에 졸업생이에요. 3개월 뒤에 졸업생이자 취준생이 됩니다. 저는 20살 극초반에 직업을 가질 생각이 전혀 없어요. 왜냐면 저는 많이 아직 부족하고 배울 것이 더 많기 때문에 혹 운이 좋게 취업이 된다고 하더라도 저는 한 직장에 오래 있을 자신이 없어요. 저의 성격상 제가 만족해야 할 결과가 나와야 되고 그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저는 쉽게 우울해지는 편이거든요. 준비가 확실하게 되어 있어야 돼요.
영상을 찍다 보니까 팔이 아프네요. 살짝 내려놓을게요. 이거는 쿠션이에요. 제가 좋아하는 쿠션.
이게 졸업하고 바로 취업이 안 된다고 하면 좀 불안하잖아요. 저는 그래요. 저는 끊임없이 일을 해온 사람이기 때문에 잠깐이라도 쉬는 텀이 있으면 이제 좀 불안하더라고요. 두 번째는 대외 활동이에요. 저는 지금까지도 꾸준히 대외 활동을 하고 있어요. 이 대외 활동을 통해서 시야도 넓어지고 다양한 사고를 가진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요. 그 인연이 <clears throat> 되게 소중하다는 걸 저는 깨달았고요. 그런 사람들이 이제 제 인생에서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고 저에게 조언을 해주는 굉장한 좋은 사람들을 되게 만났어요. 대외 활동을 하면서. 근데 이제 대외 활동을 뽑는 게 대학생들이 많아요. 근데 이제 제가 졸업을 해버리면은 이 대외 활동을 못하는 거니까 남은 1년 동안 제가 하고 싶은 대외 활동을 너무 많이 하고 싶어요. 할 때마다 좋은 언니들, 좋은 오빠들, 좋은 동생들 아니었죠? 제가 막내였으니까. 네, 많은 언니 오빠들을 만나면서 저도 굉장히 느끼는 게 많았답니다. 세 번째는 나만을 위한 시간. 저는 20살 때부터 지금까지 알바를 쉰 적이 없어요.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아마 부모님한테 죄송한 마음 때문에 투잡을 한 것 같아요.
차비, 책값, 식비, 용돈, 휴대폰비까지 제가 다 냈거든요. 돌이켜보면 제가 왜 그렇게 일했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저는 후회하지 않아요. 왜냐면은 이 알바들은 모두 제가 하고 싶었던 알바들이에요. 나의 경험으로 쌓을 수 있는 알바들을 많이 찾았어요. 그래서 즐기면서 했던 것 같아요, 알바들을. 그러니까 20살 때 한 학교를 다니면서 한 200만 원 정도를 모았어요. 그 돈으로 제가 이제 팔 아파 어학연수를 갔다 왔는데 거기서 일단 좋은 인연들을 너무 많이 만났고 그때 이제 제대로 논 것 같아요. 이번 7, 8월 달에도 계속 일만 해가지고 물놀이 한번 못 가봤거든요. 그래서 저 자신에게 휴식 시간을 주고 싶어요. 아마 계속 일만 해가지고 제가 약간 현타가 와가지고 아, 안 되겠다, 휴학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든 것 같아요.
다음은 제 이제 휴학 후의 계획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취미생활입니다. 우선 저는 춤을 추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. 네, 좋아합니다. 대학교 와서 춤을 너무 추고 싶었는데 춤을 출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. 춤을 춰서 제 행복감을 상승시키고 춤 관련해서 컨텐츠를 하나 만들었는데 조만간 업로드 될 예정입니다. 부끄러워. 두 번째, 여행! 여행입니다. 여행의 맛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. 진짜. 장기로 여행을 다녀오는 것보다는 장기적으로 오래 체류하는 것을 좋아해서 나라의 문화를 몸소 느끼고 현지인 생활을 할 수 있을 만큼의 이해가 필요해요. 가깝게 생각하면 제주도 한 달 살기? 아니면은 세부 한 달 살기? 보라카이 한 달 살기? 저의 한 달 살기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 세 번째는 유튜브 및 대외 활동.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는 네 번째 외국어 공부예요. 안 믿기시겠지만 제가 영어 공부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. 제가 사실 수험생 때 고2 때까지만 해도 영어가 8등급이었어요. 영어 공부를 하루에 4, 5시간씩 꾸준히 했어요.
수능 때 2등급이 나온 그 결과에 이제 행복감을 느끼고 아, 영어는 진짜 재밌는 과목이다 생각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때부터 영어에 대한 관심이 생기고 영어 대외 활동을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뭐지? 왜 선이 생기지?
이제 영어 스터디 그룹에 들어갈 예정이고, 원래 말은 하면 할수록 늘잖아요. 애기도 그렇듯이 저도 이제 영어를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. 휴학을 한다고 해서 거창한 거 할 필요도 없고, 이 1년 동안 제가 좋아하는 게 뭐고 내가 잘하는 게 뭐고를 알았으면은 휴학 성공 아닐까요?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도 모자란 시간입니다, 여러분. 근데 이걸 보는 구독자분들, 학생들이 아무것도 안 한다고 내가 잘못 살고 있는 건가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런 게 절대 아닙니다.
저는 단지 바쁘고 치열한 학교 생활, 사회생활에서 내가 누구인가, 내가 뭐 때문에 이 일을 하는 건가를 잊고 살까봐 염려돼서
말씀드리는 거고요. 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실천해보세요. 저처럼요. 실패하고 넘어질 수 있어요. 근데 뭔들 뭐 한 번에 다 성공하겠어요. 저 유튜브 시작한 것도 주위에서 뭐 할 수 있겠냐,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신경 안 써요. 뭐 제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고 내 인생인데 내 인생은 내가 만들어가는 건데 남들이 왈가왈부 한다고 해서 제 인생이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. 도움 줄 것도 아니면서 괜히 비난만 해요. 안 되는 건 없습니다. 한번 해봐요. 아무튼 결론은 뭐냐면 저 휴학했다. 두 번째, 더 많은 영상을 올리겠다예요. 어두침침한데 봐주셔서 감사하고 뭐 이제 개강인 학교도 있고 개강을 이미 한 학교도 있는데 그 3개월 잘 버티고 좋은 성적 받아서 유종의 미를 거둡시다. 저희 다 화이팅해요. 저도 이제 자볼게요. 졸려요. 안녕.